자, 오늘은 교과서 이십칠 페이지 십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풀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웠던 유한소수와 유한소수, 무한소수, 그 다음에 이들의 분수 표현에 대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일단 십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난이도 좀, 또 좀 있고 풀이 과정을 좀 필요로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따로 풀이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페이지 이십칠 페이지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두 분수 십이분의 x와 오십오분의 x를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자, 그럼 문제를 어떻게 쓸 거냐면 십이분의 x, 그 다음에 오십오분의 x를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자, 그럴 때 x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그럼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메인 포인트는 무엇인가? 자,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의 아이디어는 얘는 분모, 기약분수의 분모의 소인수가 이 또는 오만 있어야 된다. 혹은 이와 오가 같이 들어가도 상관없거든요. 이게 오알이에요. 자, 이 또는 오만 있었으면 좋겠다. 그 외의 거는 모두 사라져줘야 유한소수가 되더라 라는 거겠네. 자, 그러면 이제 풀이를 좀 해봅시다. 자, 솔루션. 자, 여기일 때 x가 가장 작은 자연수. 자, 여기 문제에서 보면 가장 자연, 작은 자연수라는 건 결국 자연수가 되게 여러 개 나온다는 거야. 그치? 될 수 있는 애들이 되게 여러 개인데 그 중에 가장 작은 거. 자, 그럼 일단 십이에 대한 소인수 부분부터 하면 이의 제곱에 삼으로 정리될 거고, 오십오도 정리를 하면 오 곱하기 십일의 형태이겠죠. 그쵸? 자, 그럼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이하고 오는 괜찮은데 누구는 안 되더라 확인을 해보니 얘하고 얘는 안 되더라. 그러면 십일과 삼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분모에 있는 x가 삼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십일의 배수이어야 하더라 라는 얘기죠. 자, x가 삼의 배수이고 십일의 배수이다 와 같은 얘기는 뭐였니? x는 삼십삼의 공배수라고 적으면 될까? 공배수. 자, 그러면 x가 삼십삼의 공배수라는 얘기는 될 수 있는 x가 뭐가 있다는 얘기냐면 삼십삼, 육십육, 구십구, 땡땡땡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얘기지. 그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x가 삼십삼인 것만 정답이 될 거라고요. 됐죠? 자, 그럼 이 문제에 다시 포인트를 한번 적-, 짚고 갈게. 자, 유한소수가 나온다라는 얘기는 분모의 기약분수인 분모의 소인수를 했더니 이와 오만 있어야 되더라. 십이와 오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이와 오뿐만 아니라 그 외에 필요 없는 애들도 붙어 있더라. 이런 애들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는 분모가 삼의 배수이면서 십일의 배수이어야 하더라. 그래서 삼십삼의 공배수니까 삼십삼이면 되겠구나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십이 번으로 갑시다. 십이 번 문제입니다. 지금 삼 학년 개학을 해갖고 종소리가 <laughs> 들어가다 봅니다.
되게 익숙하지? 조금 있으면 개학하면 우리가 또 들을 종소리입니다. 자, 십이 번에 어떤 자연수에 영 점 팔 땡을 곱해야 될 것을 잘못해서 영 점 팔을 곱했더니 정답과 오답의 차가 팔이 되었다. 어떤 자연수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으니까 일단 어떤 자연수를 x라고 두자고. 자, 근데 뭐라고 했냐면 어떤 자연수에 영 점 팔 땡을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영 점 팔을 곱했대. 두 개의 차이가 얼마가 났냐면 팔이 나더래. 다 됐네. 원래 대부분 차이가 난다라고 할 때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거든요. 근데 이 영 점 팔 땡이라는 건 다시 풀었으면 영 점 팔팔팔팔팔팔 땡땡땡이니까 영 점 팔보단 큰 숫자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솔루션 식 다 세웠는데 다시 쓸게. 영 점 팔 땡을 분수로 바꾸면 x 곱하기 이게 구분의 팔이지. 계산을 많이 연습했을 거야. 그 다음에 x 곱하기 십분의 팔이겠네. 이 차이가 팔이더래. 그러면 x로 묶어버릴게. 분배 법칙 이용하면 구분의 팔 빼기 십분의 팔 계산한 게 팔이더래. 다 했네. 그러면 다시 풀면 x에 구십분의 팔십 빼기 구십분의 구십팔 칠십이 요렇게 되나? 요게 팔이더래. 그치? 그럼 이제 정리하면 x에, 어, 구십분의 계산하면 팔 한 개 팔이더래. 그럼 똑똑이들, 자, 여기서 요러고 다 풀면 바보지. 약분 바로 하세요. 약분 바로 해놓고 나면 x가 한 번 더 쓰면 x 곱하기 구십분의 일은 일이 나오니 따라서 x는 구십으로 나오면 되겠네. 풀이 끝. 음. 그래서 오차라고 차이 혹은, 어, 차이가 난다 할 때는 큰 것 작은 거 뺀다는 거 정도만 알아주면 되고요. 이 문제 포인트는 이거겠지. 영 점 팔 땡을, 어, 분수로 쉽게 고칠 수 있느냐. 어, 당연히 이거 풀이하는 방법 있잖아. 원래 우리가 나눠서 하는 거 그거 시험 문제 냈어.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이렇게 간단한 거는 바로바로 풀이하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자, 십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분수 십삼분의 오를 소수로 나타낼 때, 십삼분의 오를 나타낼 때 소수 오십 번째 자리, 그 다음에 소수점 아래 백 번째 자리의 뭐 나오겠지 값이? 어, 그 값의 합을 구하래. 요게 문제겠네. 자, 그럼 솔루션 합시다. 일단 십오분의 삼이, 아, 십삼분의 오가 얼마인지 나눠야 되겠지. 그럼 이제 오 나누기 십삼 하겠네. 그치? 그럼 영 점 영에 세 개 들어가면 삼십구. 그러면 얘가 얼마니? 요즘에 계산이 안 된다 선생님이. 십일? 그럼 영 들어가면 얘가 여덟 개. 팔, 삼, 이십사에 백사. 그러면 육십. 그 다음에 몇 개 들어가냐면 네 개.
그럼 오십이, 그럼 팔십. 그럼 몇 개 들어가냐면 여섯 개. 그럼 육, 삼, 십팔에 칠십이, 이십, 일 집어넣으면 십삼, 칠, 영 나왔어? 칠, 영 다음에 오 들어가면 육십오, 오십. 아, 나왔다. 이제 반복 나왔다. 어차피 우리는 분수를, 분수를 딱 떨어지지 않은 유한소수가 아니라 순환소수인 형태. 무한소수이면 당연히 순환소수이고요. 분수를 소수로 바꿀 때. 그렇다면 어느 순간 얘가 반복된다는 사실을 알아내면 되지. 그래서 언제까지 계산하냐면 같은 오십이 나올 때까지. 그래서 주구죽죽 정리를 하면, 결국 정리를 하면 십삼분의 오는 영 점 삼팔사육일오의 순환마디 삼에서 오까지 돌아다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패턴 찾아야지. 몇 자리씩 반복을 하느냐 봤더니 얘가 여섯 자리씩 반복을 하더래. 그치? 그럼 그 다음 여섯 칸 지나고 난 열두 번째 자리에는 오가 올까? 그 다음에 또 여, 여섯 칸 지나간 열여덟 번째 자리에 또 오가 올까? 그치? 이렇게 계산하면 오십 번에 가까운, 오십 번째에 가까운 육의 배수가 얼마냐면 사십팔이야. 쭉 가다 보면 땡땡땡 가다 보면 사십팔 자리에 오가 오겠네. 그치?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오십 번째 자리에는 삼, 팔까지 들어가니까 팔이 내가 구하고는 오십 번째 자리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좀 더 갑시다. 좀 더 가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백 번 가까이까지 가려고. 그래서 구십육 번째, 구십육 번째까지 갈게. 가면 구십육 번째 자리가 오야. 그러면 그 다음에 삼, 팔, 사, 육, 일, 오니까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예, 예, 예. 얘가 백 번째네. 육이 백 번째 자리인 걸 확인할 수 있네. 그치? 그래서 얘와 얘 보이니? 어, 얘하고 얘하고, 음, 육, 육하고 팔의 합이니까 정답은 십사가 정답이면 되겠네. 됐죠? 그래서 패턴만 잘 찾아내면 되고요. 이게 의외로 숫자가 되게 지저분해. 그래서 요런 거 계산할 때 어, 스-, 실수 많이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차분하게. 이거 우리 몰라서 못하는 거 아니야. 이게 한 번 계산이 꼬이면 주구장창 틀리게 돼 있어. 만약에 여기서부터 계산이 틀렸다. 그럼 밑에는 당연히 다 틀리는 거거든. 한 번씩 계속 확인을 해봐야 돼. 십삼, 십일 이런 거는 순환 마디가 되게 길어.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잘 판단해서 계산하면 좋겠어요. 자, 이제 십사 번으로 갑시다. 십사 번은 이제 마지막 문제. 이십칠 페이지에 십사 번. 자, 분수 사백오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래. 자, 사백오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더라. 자, 그 다음 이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B분의 일이 되더라. A가, A라는 값이 사십과 오십 사이의 자연수일 때 자연수 A 플러스 B 값을 구하라. 그럼 A 따로 구하고 B 따로 구한 다음에 답 구하라는 얘기겠네. 그치? 자, 그럼 이제 유한소수 나오면 우리는 느낌 와야지. 아, 얘가 유한소수란 얘기는 사백오십을 소인수분해 했을 때, 소인수분해 하면 선생님 세-, 계산 좀 치사하게 해볼게. 얘 십 떼버리면 사십오지. 그럼 오, 구, 사십오.
여기에 오 들어있지, 여기 오 하나 있지. 그럼 이 곱하기 오의 제곱에 삼의 제곱이겠네. 다 됐다. 자, 그럼 사백오십은 소의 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오의 제곱에 삼의 제곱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선 요 삼의 제곱인 구가 사라져야 되겠지. 그럼 적어도 a는 뭐의 배수겠어? a는 구의 배수겠네. 그래서 아마 a가 될 수 있는 값은 구, 십팔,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 오십사 뭐 이렇게 가겠는데, 자, 문제 조건에서 a가 사십과 오십 사이의 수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될 수 있는 a 값은 정리하면 얘만 될 거라고요. 사십이랑 오십 사이니까. 그럼 다 됐네. 따라서 a는 사십오. 됐죠? 자, 그럼 a 값에 사십오 넣자. 사십오에 사백오십이네. 원래 있던 숫자가 분수가. 약분하고 나면 십분의 일이겠네. 따라서 b 값은 십이면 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개 합이니까 a 플러스 b는 오십오면 되겠네. 그래서 답은 오십오라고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지금 내가 여기서 시험 문제 몇 개 냈는지 몰라. 너무 익숙해. 벌써 여기서 몇 문제 냈거든? 그리고 모든 시험 문제는 다 주관식. 어, 단답형으로 내가 답을 쓰게끔 해놨거든요. 풀이 과정은 딱히 보지 않으려고 해요. 풀이 과정은 뭐 생각하여라, 설명하여라 이런 건 좀 쓸 거고, 이런 거 구하시오 같은 거는 그냥 답만 쓰게끔 했어. 채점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나중에 이거 선생님이 나중에 너네 다 푼 다음에 틀린 거 오답 노트 해오라고 할 거거든. 그때는 이제 이런 풀이 과정이 필요해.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푸는지 잘 봐놓고, 교과서 어디에 나와 있는지 잘 구별해놓고, 지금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두 종류로 만들어서 십삼 번 같은 문제 뭐 십오 분, 십삼 분의 오 이런 거 이제 분수 바꿨지. 뭐 십일 분의 칠이라든가 뭐 칠 분의 사라든가 이런 식으로 바꿔서 밑에 소수점 자리 오십 번째 아니고 사십 번째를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유형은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숫자를 바꾼 문제는 좀 냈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를 좀 잘 해놓고 답을 외울 생각 하지 말고 풀이 과정을 외우는 생각을 좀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따로 더 부등식 쪽에 진도는 안 나가고 여기 교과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안 풀어놓은 애들은 다 풀어놓고 풀이 네 개까지 전부 교과서에 풀이해놓으면 됩니다. 자, 우리는 내일 수요일날 만나겠지, 그치? 수요일날 선생님이 너네 교과서 검사도 한번 쭉 할 수 있으면 하려고 오티하고 하는 걸로 하고요. 시험은 목요일날 보는 걸로 합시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